회원님 차량 지금 전체 all black 도장 혹은 wrapping 작업으로 블랙 에디션 모델 만들어 드렸습니다. 그릴, 그 다음에 모든 로고, 그 다음에 안개등 trim, 그 다음에 하단 부분 립, 그 다음에 휠, 이십 인치 휠 도색 전부 들어갔고, 사이드 미러, 그 다음에 각 윈도우 몰딩 부분 전체 다 wrapping 들어갔고, 그 다음에 도어 캐치 부분 크롬인데 전부 다 블랙으로 wrapping 들어갔습니다. 그리고 뒷판도 역시나 로고, 지프 로고 일단 기본적으로 전부 다 블랙으로 다시 구입해서 박아드렸고요. 로고들도 전부 마찬가지로 다 블랙 에디션 작업을 해드렸습니다. 그라나이트 컬러에 가장 잘 어울리는 블랙 에디션 느낌이고요. 마지막으로 오랫동안 이제 운전을 하셨기 때문에 전체 광택까지, 광택하고 유리막 코팅까지 싹 마무리 해드렸습니다. 이 그랜드체로키 로고도 다 인터넷으로 새로 팔더라고요. 그래서 따로 다 구입을 해서 작업을 도와드렸습니다.